여기 밀치기 할래요? 돌 위에서요. 시작.
한번 기다려. 어.
아. 손 큰 것 봐. <laughs> 무서워.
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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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무슨 풍차야?
아니, 준비 시작.
시작? 준비.
시작.
준비. 야, 템표.
형이랑 해보자. 진짜 해볼게. 자, 준비 시작. 시작. 시작.
오, 근데 세다.
막내. 정모야. 봐봐. 귀에 또 뭘 붙이고 있는 거야. 일로 와요. 힘겨루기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.
힘겨루기요? 아, 그럼 힘하면서 정보.
이렇게 밀치면 돼요. 시작.
저도 이거 하나 찍어.
잠깐만.
누나.
아, 이런 거 반칙이죠.
반칙이요.
반칙이지 이거.
세상 공정했는데.
반칙 같은 너.
살짝
하이파이브 아니야?
그러면
이거 뭐야? 아이언맨이야? 아, 너무 이거 뭐야? 불 쏘는 거냐고. 뭐야, 이 형 왜 이렇게 안 넘어가? 진짜? 안 넘어가. 와, 졌어 내가.
이거는
이 형이 이제 요령을 안 해.
힘보다는 머리를 써야죠. 이게 머리가
머리 쓴다는 분 이거.
머리 손이 너무 아파요. 제가 21년이라는 기나긴 세월을 살아오면서 느꼈는데 힘이 다가 아니에요. 머리를 써야 돼요.
벌레 있어.
여러분 저만 믿으세요.
제가 원진이 형도 이겼거든요. 안 넘어가요, 이 형. <laughs> 이거 진짜 효과 있다니까.
자, 이 꼬맹이 둘 다 이겼거든요.
꼬맹이?
꼬맹이?
그냥 진지하게 해볼게.
진짜.
네, 시작.
진짜 넘어가려다가 이거는 다시 올라와.
안 넘어가. 뭐야?
무슨 일이야? 뭐가 있나?
와, 이거.
와, 대박.
잘한다.
진짜 잘한다.
잘하는 사람 없나?
잘하죠, 저.
해병대.
해병대.
매니저님.
매니저님.
출동.
아니, 매니저님이 진짜 어제 저희 그게 팔씨름이 나갔었잖아요. 그 뒤로 해병대 옷을 입고 제 방으로 오시더니 밤에 너 때문에 해병대의 위상이 무너졌어 이러고 나가시고.
발 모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이거였네.
그렇네.
굳이 이렇게까지 이기고 싶었어요?
오. 얘 해병대에서.
자세 엄청.
아, 너무 웃겨.
이게 뭐야?
안 넘어가.
오.
아 너무 웃겨. 너무 웃겨.
아, 이거 결판이 안
결판이 안 나는데.
또 비겼어. 대박이다.
아, 또 무슨
이거 진짜 친구들 대박이야.
와.
일로 와, 형사.
왜 그랬어?
씨름을 어?
시작.
형이.
짱 짱.
뭐야, 왜 내 거 베꼈어?
오! 와! 야, 이게 안 넘어간다고? 와! 이게 안 넘어간다고?
형 진지해 지금. 어떻게 형 진지해? 10번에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? 어? 넘어가라. 아, 힘 빠져.
아, 이거 안 돼, 이거. 아, 이게 아니야. 왜 이렇게 웃기지? 져준 거예요, 이건. 진짜 져준 거예요. 보세요, 손바닥이 너무 빨개요. 지금 저 혼자 몇 명을 상대하는지 아세요? 아이언맨도 폭탄 100발 맞으면 어쩔 수 없어요.